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인터넷에서 시킨 무슨 포카 같은 게 약간 스티커 같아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요걸 쿠팡에서 한번, 쿠팡 인터넷에서 하나 떨어졌는데 한번 줄게요. 근데 샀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요거는 그냥 일반 투바투 포카예요. 여기 앞에 뒤에 일단 귀엽긴 귀엽. 노란 머리가 누군지 몰라. 와, 요 투바투 같아요. 약간. 뒤에 보면 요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이게 바로 그거의 포카 같은 스티커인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떼어지는데? 떼어져요. 떼어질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약간 포카 같아요. 이서 너무 이름이 여기 갓 이서라고 써져. 근데 이거 구하기 힘들었어요. 얘는 이서. 택배 왔다 라는 이서. 섹시해요 약간. 그리고 제가 뉴진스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민지거든요. 그래갖고 여기 민지도 하나 샀어요. 여기는 시크민지. 좀 시크하지가 않은데. <laughs> 근데 뉴진스 민지랑 아이브 안유진 있잖아요. 걔네 둘이가 강아지상이래요. 제가 들었어요. 여기도 민지. 민지가 여기 아기 등장 이렇게 써있어요. 약간 테디베어 같아요. 아, 근데 저는 민지 중에 이 민지가 더 예뻐요. 근데 뉴진스에서 약간 민지가 더 예쁘네요. 그리고 이건 했잖아요. 근데 제가 다음 영상에서 또 이거를 인터넷에서 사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도 오늘은 영상이 좀 짧아요. 그럼 안녕.